전국 최초의 불자 교육기관인 부산불교교육대학이 범종단 스님들을 대상으로 한 승려교육원을 개원했습니다. 부산불교교육대학은 지난 10일 전 범어사 전계대화상인 흥교 대종사를 증명으로 부산 홍법사 주지 심산스님, 화엄승가회장 자인스님 등 70여 명의 스님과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승려교육원 개원식을 봉행했습니다. 개원식에서 부산불교교육대학 학장 범혜스님은 역사의 새 장을 여는 이 자리에 문수의 밝은 지혜와 보현의 대행을 본받아 부처님 가르침으로 모든 국민이 아집과 불화를 버리고 배려와 화합을 이루게 해달라고 발원했습니다. 한편 부산불교교육대학 승려교육원의 강의는 오는 24일부터 6개월간 매주 금요일 오후 3시 부산불교교육대학 강의실에서 진행되며, 종단을 떠나 출가 수행자의 서원을 다지고 다양한 배움의 기회를 찾는 스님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